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월 십육일 금요일 어, 유튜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장이 뭐 큰 맥이는 없어요. 뭐 미국장도 그렇고 한국장도 그렇는데 큰 긍정도 없고 큰 부정도 없는데, 아, 이번 주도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날아다녔다. 제가 종목 추천한 게 상당히 좀 상승세, 상승세가 좋습니다. 그래서 초전도체 제가 이제 뭐 신성 델타테크 뭐 계속 말하면서 제가 그 서남하고 덕성을 말씀드렸죠. 어, 덕성은 계속 우리 회원들 추천주였고요. 보시면 이 부분부터 추천했고 계속 말했는데 이틀 연속 상, 또 오늘 장중에 보시면은 몇 프로 갔을까요? 십팔 퍼센트. 그래서 육십 퍼센트, 칠십팔 퍼센트인데 어쨌든, 어, 보유하신 분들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덕성 축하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서남도, 어, 지난주에 제가 무방하면서 이거 바닥에서 제일 좋습니다. 서남 덕성을 제일 바닥 자리 잡았습니다. 하면서 아침 방송에서 계속 이거 떠들었던 종목이에요. 그런데 이 종목도 오늘 보시면 이틀 연속 상한가, 그 다음에 이십삼 퍼센트. 와, 거의 팔십삼 퍼센트를 갔어요. 팔십삼 퍼센트. 그래서 바닥주, 다 바닥에 있는 주식이거든요. 그래서 바닥주만 잘해도 먹고 산다. 자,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대창, 대창을 제가 MTN 방송에서 자, 이 부분에서 추천을 드렸는데, 예, 이 부분에 추천드렸는데, 어, 거의 한 십팔 퍼센트 갔나요? 십육 퍼센트 갔고, 또 이 부분에 추천했는데 다음날 칠 퍼센트, 또 이 부분에 한 세 번 추천했는데 다음날 이십삼 퍼센트 갔어요. 그리고 오늘도 오르다 말았는데 대창, 그 다음에 이구산업 같은 거, 자, 이런 종목이 또 계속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구산업도 이 부분부터 말씀드렸는데, 자, 계속 제가 추천했죠. 첫날 육 퍼센트, 다음날 구 퍼센트, 오늘은 십이 퍼센트까지 갔네요. 그리고 방송에서 거의 이틀 연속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 왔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서연이화 또 성우하이텍 뭐 그런 종목 추천해서 날라갔고, 이번 주도 초전도체 구리 관련주에서 수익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 두 달째 제 그 실전 투자 오신 분들이 좀 꽤 됐었죠. 우리 MTN 방송에서 왔는데 전원 수익이다. 그래서 제 종목만 따라서 잘 하면은, 리딩만 하면 전원 수익이고, 이제 제가 실전 투자반 관리한 지는 강남부터 했으니까 십 년이 넘었어요. 근데 이제 영등포인지도 한 사, 오 년 됐는데 많은 노하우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오시면 이제 한 달도 안 걸려요. 한 이, 삼 주면 다 이제 기법이라든가 마인드 멘탈 잡아가면서 한두 달 정도면 거의 수익이 나요. 그래서 만족도를 하시고 계시니까 또 전국에서 많이 오시니까 빨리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성공하기가 절대 쉽지가 않아요. 백 명 중에서 두 명에서 다섯 명 수익 납니다. 그래서 뭐 나는 성공한다 뭐 그런데 그건 웃기는 말이고요. 주식은 십 년 걸려야 돼요. 십 년. 십 년 동안 산전수전 공중전 세 번은 겪어봐야, 그래서 성공한 사람이 열에 한두 명입니다. 열에 한두 명. 십 년을 해도 성공한 사람이 열에 한두 명이니까 다른 소리 하지 마시고 빨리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최명성 사무실에서 함께하는 실전투자 교육반에서 주식은 경험 많은 고수에게 배워야 된다. 그래서 최명성 증권트레이드 교육센터 오시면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오후 세 시 반까지 종목, 기법, 매매, 계좌관리 교육 다 하고 멘탈 관리 다 해드립니다.
MTN 가입 문의는 천육백 오공팔이고 또 직접 이제 실전투자반에 대해서 이것저것 물어보고 싶으신 분은 어, 제 전화번호 최명성 소장 공일공 삼사육칠 팔삼팔삼, 어, 공일공 삼사육칠 팔삼팔삼 이렇게 전화 주시고요. 어, 제 옆에서 한 달 내내 배우는 가격은 한 삼백만 원 받아야 되는데 백만 원밖에 안 받습니다. 그래서 백만 원 받으면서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끝날 때까지 어, 종목, 기법, 마인드, 리딩, 또 점심 식사 제공하고 뭐 컴퓨터 드리고 책상 드리고 뭐 커피까지 드려서 실상 뭐 남는 건 별로 없어요. 솔직히 없어요. 뭐 어, 한 오륙십만 원 남을라나 솔직히 그럴 겁니다. 그렇게 하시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문자반이 있어요. 문자반. 그래서 정 나는 진짜 힘들다, 뭐 오기 힘들다, 가정주부라든가 직장에 매여 있으신 분들은 자, 최명성의 문자 회원 안내 삼 개월 같이 하면 성공 투자 가능성, MTN 문의는 천육백 오공팔, 어, 머니투데이 방송, 또 기타, 어, 문의할 거 있으면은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자, 한 달은 삼십삼만 원, 삼 개월은 육십구만 원이니까 한 달에 이십삼만 원, 자, 오 개월은 백만 원이니까 한 달에 이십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가입하시고요. 자, 주말인데 속전속결입니다. 저는 길게 시간 안 끌어요. 그래서 저는 방송 가도 길게 안 하고요. 그냥 간단히 끝내고 줄 것 주고 할 말 다 하고, 그러니까 빨리 와서 핵심은 제 옆에 와서 배워라. 실전투자반 배워라. 다 성공합니다. 한두 달이면 다 성공하고, 매일 지금 오신 분이 한 달 넘었는데 일, 이백 벌어가신 분도 있어요. 오천만 원 들고 와서 매일 일, 이백 벌어가신 분들 실제로 있어요. 그래서 그래 하시고, 뭐 돈백 내봤자 한 달, 두 달이면 다 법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오늘 바닥에서 움직이는 종목 한 종목 드리겠습니다. 자, 삼화전자라고 제가 어제부터 관심주였는데 어제, 어제 자리를 잘 잡고 삼화전자, 삼화전기가 급등주죠. 근데 이 종목 보면은 앞에서 항상 급등했던 종목이 또 가죠. 보시면 예전에 천 원짜리가 얼마 갔을까요? 만 이천 원. 와, 이게 천 원대에 있는 주식이 이천 원. 이천 원짜리가 만 이천 원 왔네요. 육백 퍼센트 갔잖아요. 육백 퍼센트. 아니, 앞에서 여, 여섯 배 육백 퍼센트 갔는데 상한가는 안 나올까요? 그래서 어제 오늘 아침 내가 거품 물고 떠들었죠. 어제 방송에도 말씀드렸고, 그다음에 오늘 아침부터 실전투자반에서 다, 아, 매수했고, 회원들한테 말했는데 하루 종일 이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십사 퍼센트 끝났어요. 근데 이러면 좀 갈 것 같아요. 자, 한 육, 오천오백에서 육천 원까지 갈 것 같고요. 손절가는 제가 사천칠백 원 드리겠습니다. 삼화전자 잘 보시고, 그다음에 핑거스토리, 핑거스토리. 자, 이 종목도 바닥에서 몇 바닥이죠? 자, 예전에 예, 만 삼천 원짜리가 얼마일까요? 삼천칠백 원, 사분의 일 토막 났죠. 그래서 핑거스토리, 웹툰, 만화 관련주. 그래서 어, 세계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뭐 지하철이라든가 젊은 친구들 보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다 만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매출이라든가 영업이 뜨고 있는데 핑거스토리 좋아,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핑거스토리는 목표가 한 사천오백 원, 손절가 삼천오백 원 드릴 테니까요. 가장 바닥에 있는 게 핑거스토리, 그 다음에 삼화전자입니다. 그래서 이 두 종목 드릴 테니까, 어, 이렇게 다음 주, 어, 다음 주 좋은, 어, 선물 되시고, 그리고 주말에 너무 공부 많이 하지 마세요. 공부 많이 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월요일 날 들어가서 거의 열 명 중에 여덟 명 오면 돈 까먹어요. 그러니까 주말에 죽어라고 공부해서 월요일 날 딱 사면 거의 떨어져요. 거의 그래요. 우리나라 장. 그래요. 그걸 아니까 너무 공부 열심히 하지 마시고요. 자, 오늘 저, 자, 주위에 힘드신 분, 주식 투자로 해도 해도 안 되신 분, 뭐 집, 집안 싸움 나고 뭐 집안 돈 다 까먹고 뭐 계속 깡통만 차고 힘드신 분은 빨리빨리 저한테 오시기 바랍니다. 이십사 년 노하우를 제가 다 드리고 올 유월까지 공매도 금지할 때까지 꼭 돈을 벌어야 되고요. 요즘 오시면 보통 이, 삼 주 한 달이면 전원 수익이 나요. 전원. 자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어, 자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빨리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주, 어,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